What just call me? What is up, classers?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Bridge 티비의 김태훈입니다. 오늘은요, 인종차별을 당했을 때 쓸 수 있는 영어 표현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지난번에 catcalling 관련 영상을 만들어서 길거리에서 성희롱을 당할 경우 쓸 수 있는 영어 표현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. It's twenty nineteen, but sadly, there's still a lot of insensitive, ignorant racists in this world. 지난번 catcalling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사람들은 무시하는 게 답이에요. 이런 사람들 상대해봤자 여러분들 하루 기분만 잡칩니다. 그래도 꼭 대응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이렇게 말해보시면 돼요. I take offense to that. Take offense라고 하면 기분이 나쁘다라는 말인데요. 꼭 인종차별적인 그런 상황이 아니라고 해도 상대방이 무례하고 공격적인 말을 할 때 쓸 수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. I take offense to that. 두 번째 표현은요. I prefer love versus hate. 자, 이 versus라는 표현, 뭐뭐 대 뭐 이렇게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. versus는 뭐뭐가 아니라 뭐뭐뭐 대신에 이런 뜻도 있어요. 그래서 I prefer love versus hate 라고 하는 걸 직역을 해보면 저는 증오가 아니라 사랑을 선호합니다 라는 말이 되는 거죠. 조금 의역을 해보면 미워하지 마세요, 사랑하세요 이런 말이 되는 겁니다. I prefer love versus hate. 다음 표현은요. I will not tolerate that 입니다. 자, 이 말은 굉장히 화가 났을 때 쓰는 말이기 때문에 역시 좀 사용하실 때 조심을 해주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 말을 듣고 상대방이 What are you gonna do about it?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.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똥은 더러워서 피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괜히 이런 사람들과 시비 붙어서 골치 아픈 일 겪지 마시고요. 그냥 가급적이면 무시하는 게 상책입니다. Alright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인종차별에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센스 있는 알람 설정도 잊지 말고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To the other side.